토끼와 사냥꾼. 토끼가 숲속에서 허겁지겁 무언가에 쫓기고 있어요. 왜? 뒤에 사냥꾼이 쫓아오네요. 토끼가 열심히 도망을 가는데 사슴을 만났어요. 토끼는 사슴에게 나 좀 숨을 데를 알려달라고 부탁하니까 사슴이 저쪽에 굴이 있으니까 그 굴에 숨으라고 이제 알려줬어요. 그러다가 곧 도착한 사냥꾼에게 사슴은 잡히게 되었고, 사냥꾼은 사슴에게 토끼를 보았느냐고 물으니 처음에 사슴은 토끼를 못 봤다고 대답을 했어요. 다시 사냥꾼은 토끼가 있는 곳을 알려주면 사슴 너를 풀어주겠다 라고 하니 사슴은 토끼가 숨은 굴을 알려주고 풀려났어요. 사냥꾼은 사슴이 알려준 굴에 도착하자 굴이 4개가 있네요. 이렇게 사냥꾼은 굴이 4개가 있는데 첫 번째 굴에 손을 넣어가지고 막 뒤져보니 아이고 아무것도 없네. 두 번째 굴에 손을 넣어가지고 막 뒤져보니 어이구 두 번째 굴에도 아무것도 없네. 세 번째 굴에 막 뒤져가지고 손을 넣어보니 아이고 아무것도 없네. 그리고 네 번째 굴에다가 손을 넣어가지고 막 뒤져봤더니 아이고 여기 뭐가 있어. 그래갖고 딱 잡아 뺐더니 아이고 토끼가 딱 나왔어요. 사냥꾼은 이 토끼를 보고 감히 나에게 도망을 쳐? 라고 말하니까 토끼가 사냥꾼에게 사냥꾼님, 저는 저주받은 토끼랍니다. 저를 잡아먹으면 사냥꾼님은 양이 됩니다. 저를 놓아주세요 라고 사정을 했는데 사냥꾼은 거짓말하지 마라. 어림도 없지. 어디서 속임수야? 하면서 이 토끼를 잡아먹었어요. 토끼를 잡아먹은 사냥꾼은 어떻게 되었을까? 토끼를 잡아먹은 사냥꾼은 양이 되었다. 주말 편히 쉬십시오. 안녕.